아, 빵긋빵긋. 응?
근데 우리 왜 숨는 거야?
그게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다 할까? 너무 긴장이 돼서.
케이지, 기다려!
저 사람이...
잘생기고 머리 좋고 성실하고 발도 빠른.
아, 진짜 케이지도 참 너무 신났다니까.
그야 최고로 좋아하는 로하를 만났으니까 예쁘게 봐줘.
방금 최고로 좋아하는 로하라고!
어?
케이지, 거기에 뭐 있어? 아, 얘들아, 다들 와줬구나.
어? 케이지?
소개할게. 셰퍼드 케이지랑 보호자인 케이 오빠야.
셰퍼드 케이지랑 보호자인 케이 오빠?
케이 오빠, 이쪽은 미유, 도준이, 겨울이에요.
만나서 반가워.
아, 안녕하세요.
우리 케이지는 말이지, 지금 위탁 경찰견을 준비하고 있어. <laughs>
식탁 경찰견?
위탁 경찰견은 의뢰를 받아 경찰 일을 하는 강아지야. 훈련을 해서 시험에 합격하기만 하면 일반 가정의 강아지라도 경찰견으로서 활동할 수 있지.
아, 굉장하다.
아니, 너 칭찬한 거 아니거든.
그렇구나. 그래서 성실한 아이라고. 다행이다.
꼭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아.
어?
너 전에 괜찮은 산책 코스 찾고 있었지? 해풍공원의 산책로가 아주 잘 되어 있더라고.
아, 거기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.
둘이 잘 맞는 것 같은데?
오늘은 이만 갈게.
어? 아, 그럼 나도 이만. 내일 보자, 로하야.
어.
잘 가, 내일 봐. 도준아, 기다려봐.
미안. 보고 있으려니 왠지 마음이 답답해져서.
너 질투하는구나.
있지, 도준아. 로하한테 고백하자.